홍시, 야바 춤이 예사롭지 않잖아 지금. 어서오세요. 자, 우리 소개드리겠습니다. 나이야 가락밴드. 야, 이거 어떻게 아, 잘한다. 골라, 잡아, 골라, 골라. 무조건 천원에, 천원에, 천원에. 생각이 난다. 자, 잠깐만 나와주세요. 잠깐만 나와주세요. 자, 이분에 걸맞게 우리 4인조 그룹 사운드입니다. 4인조 그룹 사운드 박수 한번 주세요. 나왔다, 드디어. 아, 자, 이분이 무슨 춤인지 알 수가 없어요. 예. 안 돼, 안 돼, 아직 괜찮아. 아싸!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에헤이!
아프지도 않겠다던
아프지도 않겠다던
엄마가 그리워진다.
얼씨구 좋다! 아싸! 얼씨구 잘한다! 이겼다, 1등! 역시, 역시 프로는 틀리다. 아싸, 박수 한번 주면서 갑시다! 마지막 스파트!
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리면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이거 아무 안 따라해.
소리치고 돌아오시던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바람 불면 향기 들세라.
지기지기 장차 풍차를 장차 기약 기약.
얻어서 약해질세라.
얼씨구 좋다. 아싸, 좋다, 좋다.
힘든 세상 비춰질세라.
어머, 캠핑했어요.
사랑들은 아파할세라.
그리워진다. 홍시가 열리면
아싸.
우리 엄마가
괜찮아, 나 괜찮아. 누나 유튜브 촬영 중이에요. 미안해.
생각만 해도 눈물이 핑 도는 우리 엄마가
아, 잘한데.
생각만 해도
아이고야, 잘한다.
가슴이 찡하는
야, 표정이 살아있다, 야.
그리워진다.
밀렸다, 밀렸어.
엄마가 생각이 난다. 우리 엄마가 보고파진다.
아싸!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야, 그나저나 저 누나는 야, 엿장살 소질이 있네. 야, 잘한다. 야, 열심히 했습니다. 진짜 박수 한번 주세요, 진짜. 이름하여 이 밴드 이름이 있습니다. 구설수 밴드라고. 한 번에 구설수가 없으면 여기 가입할 수가 없습니다. 혹시 누나도 구설수가 있어요? 있을 것 같아. 사장님 이런 걸, 아우, 너무 영광스럽게. 아, 역시 형보 최고. 아, 누나, 누나. 저기 이거 춤추고 돈 받긴 처음이네, 이거. 고마워요. 사랑합니다. I love you. Merry Christmas. Thank you. 야, 박수 한번 주세요, 진짜. 얼마나 재밌습니까? 요즘 테레비 봐봐요. 진짜 볼만한 거 없습니다. 그죠? 테레비 봐봤자 태풍, 막 지진, 아니면 또 누가 누굴 죽이고. 맞아요, 안 맞아요? 솔직히 진짜 테레비보다 재밌는 게 저희들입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KBS는 어디 방송입니까? KBS 한국방송 Korea Broadcasting System, MBC 문화방송 문화브로드캐스팅 코퍼레이션, SBS 서울방송 서울 브로드캐스팅 코퍼레이션. 지금부터 3, 4 방송사 협찬을 받고 각설이 공연 인사드립니다. 차렷 대가리 박아 경례. 16개국어로 할게 내가. 谢谢띵 홍와 말리 장성 화이 조또마테 구다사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시모르 새끼 개놈의 새끼 나쁜 놈의 새끼 쌍놈의 새끼 고로바 초프 안녕오바 모스크바 브리지네 브라질 지미뽕 이미뽕 콩카이 바카이 베트남 밀라노 패션 라따라따라따 에이시밀란 인터밀란 치즈 크러스트 피자 스파게티 이탈리아 이리도나 저리도나 돈포겟 아르헨티나 베레베 아베베 파람피아 유토피아 이리오피아 따따부터 방아방아 아프리카 콜롬비아 카프리카 겁나게 쓰네 THANKNYU nice meet you have a good time how do you do Merry Christmas thank you. 이 정도는 해야지 또 역장살 맞지? 예. 자, 그러면은 제가 혹시 제 옷가지로 갔습니까? 제가요 이것 좀 치워주시고 오늘 제가 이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원래 잘 안 보여드리는데 광대 한 곡 올려드릴까? 광대요. 오케이? 보실 준비 되신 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제가 이거 광대를 하기 위해서 복장을 좀 갈아입겠습니다. 왜냐면은